안녕하세요. 이정원입니다. 오늘은 실전 대국을 통해서 여러분의 기초 지식을 탄탄하게 갖춰보는 그런 시간인데요. 오늘은 과연 어떤 내용일지 실전 내용 보시겠습니다.
어, 비육이요.
네, 좌하귀 쪽에서 상대방이 양걸침을 해왔을 때 약간의 변화가 이뤄졌는데요. 자, 어떻게 응수했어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지금은 이쪽을 응수를 해줘야 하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손 뺐을 때 백이 이렇게 젖히게 되면 자, 이 흑돌이 지금 빠져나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한번 변화를 보여드릴 텐데요. 자, 이렇게 막으면서 나가려고 하면 한 번 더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흑이 두 수밖에 안 되는 수여서 자, 이렇게 그냥 젖히게 되면 자, 먹여치기라는 수가 있고요. 그리고 딸 때 이렇게 단수로 몰아가서 이런 형태를 촉촉수라고 해서 흑이 도망갈 수가 없게 됩니다. 이렇게 두면 따고 이렇게 둬도 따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흑이 이쪽을 뭔가 탈출을 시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옆돌의 단점을 이용해서 치고 나가는 모습을 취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했을 때도 몇 발자국 못 갑니다. 자, 흑이 이렇게 밀고 나가야 하는데요. 자, 안 두면 여기 막히, 막혀서 잡히겠죠. 그래서 나가는 형태가 이렇게 밀고 나가야 되는데 이때도 이렇게 먹여치기를 통해서 수를 줄여나가게 됐을 때 자, 단수 치고 자, 잇고 자, 이렇게 축으로 몰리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바둑판에 한번 놓아 보시면서 다시 한번 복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두는 수는 이렇게 젖히는 수를 통해서 흑이 꼼짝없이 잡히게 되고요. 자, 이때 이제 흑이 행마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두는 수는 역시 이렇게 끊겨서 안 되겠죠. 자, 여기 둬도 이렇게 끊어지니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뛰어나가는 수를 어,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때 자, 이렇게 들여다보는 것은 연결해서 살아가게 되겠죠. 그래서 유명한 형태인데요. 자, 이렇게 끊자고 하고요. 자, 이쪽이나 이쪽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둘 때, 자, 이쪽을 단수를 이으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연결해 가면 빠져나갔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단수를 몰고 딸 때, 자, 이렇게 단수 치는 형태로 아까와 마찬가지로 잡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호리병 형태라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끼우는 순간 잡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흑이 이쪽에서 싸우고 있던 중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행마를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 예를 들어 이런 베개 끊어지는 약점을 이용, 어, 전면전으로 붙든지 아니면 젖혀서 두는 행마를 어, 사용을 하든지, 아니면 그것도 안 되면 이렇게 머리를 얻어 맞았지만 이렇게 어, 한 칸 뛰어서 어, 도망을 가는 그런 모습을 어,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판에서는 이쪽이 지금 포인트가 아니고, 자, 이쪽 방향에서 공부 자료가 나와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때 이쪽 장면을 걸쳤을 때 이쪽이 좀 복잡해지다 보니까 이쪽을 흑이 돌아왔는데요. 만약에 백이 둔다면 이런 식으로 지켜줬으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흑이 이쪽으로, 네, 여기서 두 칸 정도로 다가왔는데요. 이때 백이 붙였습니다. 자, 붙였는데 젖히고, 자, 백이 뻗었을 때 이때 여러분께 이제 어, 여러분이 배운 내용을 좀 확인해 보려고 이 장면을 제가 강의 내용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상대방과 붙이고 젖히고 뻗었을 때 상대방은 연결이 다 된 모습이죠. 자, 그럼 여러분 여기서 지금 이 형태를 네, 연결해 줘야 된다는 거 이제 아시겠죠? 자, 그럼 어떤 연결을 해볼까요? 네, 자, 처음 배웠던 우리 이렇게 꽉 잇는 모습을 취해 주시면 이 돌도 적당하게 벌려져 있기 때문에 튼튼하게 바둑을 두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었더라면 백도 여기가 아직 완벽한 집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이 다가와 있거든요. 그래서 백도 뭔가 지키는 형태를 취해야 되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를 이렇게 실전에는 날일자로 네, 지켰는데요. 어, 사실 이 수는 어, 굉장히 이 끊는 거에 대해서는 능률적인 수가 되겠습니다. 자, 어떤 수를 생각하고 둔 거냐면 이렇게 끊어오면 나는 이 돌을 잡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한 거죠. 자, 이럴 때 어디로 단수를 몰아야 될까요?
자, 바로 이 자리로 몰아야 됩니다. 우리 편, 우리 편이 있는 돌을 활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나가면 이때 자, 이 흑이 활로 두 개죠. 그리고 요 길 앞에 있기 때문에 이 돌이 없으면 이렇게 칠 때 나가버리죠. 그런데 흑돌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치는 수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치시면 나가면서 이 돌이 단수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물면 나갈 때 자, 이쪽으로 단수를 치게 되면 네, 축이 돼버리죠. 자, 이렇게. 그렇죠? 자, 그래서 어, 이 친구가 이 끊어지는 것을 능률적으로 음, 연결해야겠다는 것이 떠올라서 이렇게 효과적으로 지켰는데요. 사실 이 수는 네, 여기 연결만 보면 굉장히 좋은 수인데, 자, 다만 어떤 수가 있냐면요. 백의 입장에서 이렇게 끊는 걸 노리는 것이 아니라 이때 이렇게 이 선을 젖히게 되면 흑이 네, 이렇게 막는 것은 끊어지게 되겠죠. 일방적으로. 자, 끊어지면 이을 때 이렇게 잡혔을 때 이쪽 잡을 돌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 돌이 그냥 무의미하게 잡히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서는 여기서 이렇게 물러나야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 이렇게 능, 이런 연결 말고 이렇게 연결을 처음에 했더라면, 자, 백이 이렇게 뒀을 때 이때 이렇게 물러나지 않아도 됩니다. 자, 왜냐하면 이렇게 막았을 때 백이 먼저 끊어지죠. 네, 그래서 어, 이렇게 연결한 것은 이제 나름 머리를 쓴 건데 이렇게 당했을 때 집으로 많이 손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있는 것이 정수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튼튼하게 두셔서 자, 어, 끊어지는 것을 잘 방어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때 여기 뒀을 때 실전에는 <laughs> 여기를 둬야 되는데요. 한 발 더 선을 넘어버렸죠. 자, 이 수는 다음에 흑이 안 둘 때 둘 수 있는 그런 수인데요. 자, 이렇게 뒀을 때 흑의 입장에서 실전에 여기를 두고 이렇게 넘겨줬죠. 자, 이러면 백이 흑집 다 부수고 흑이 오히려 근거가 없는 모습이 돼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자, 이렇게 선을 넘은 돌에 대해서 반격하는 수를 두셔야 하는데요. 자, 이렇게 가만히 뻗어주시면 네, 이 돌은 지금 이렇게 끊는 수는 이제는 이 돌이 더 중요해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끊으시고 나갈 때, 자, 이 돌을 다 살리려고 하지 않고요. 이 돌을 잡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머리 한 방 단수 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나 이쪽으로 단수를 몰면 백을 충분히 잡을 수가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히려 백이 이 돌을 계속 이런 식으로 움직이려고 하다가 흑에게 막힘을 당해서 이 돌이 위험에 빠지게 되기 때문에, 자, 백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뒀더라면 충분히 이 흑이 너무 머리를 쓴 돌에 대해서 충분히 대가를 얻을 수가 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상대방이 내가 둘 자리에 뒀을 때는 상대방이 둘 자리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 자, 그렇게 반격을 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뻗었더라면 지금 오히려 이 백에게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가장 좋은 연결은 이렇게 꽉 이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자리 둘 때 또 흑도 이런 식으로 또 이 모양을 넓히면서 걸쳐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자, 이렇게 뭔가 축을 이용해서 연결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축을 연결해서 만약에 흑돌이 여기에 있었더라면 아주 좋은 자리였었을 것 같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지금은 여기에 돌이 있어서 중앙으로도 영향을 좀 더 줄 수가 있거든요. 여전히 이렇게 끊는 것은 이렇게 단수 치면 축이기 때문에, 자, 이런 연결은 이제 그런 끊는 거에 대한 대비를 하고 이렇게 자기 편과 좀 떨어져서 지키는 형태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연결도 있다는 거 잘 알아두시고요. 자, 지금 형태에서는 있는 게 좋았다. 그리고 이렇게 머리를 썩 쓰긴 했지만 백의 입장에서 여기서 젖히는 것이 정수였고요. 자, 이때 상대방이 내가 둘 자리에 뒀을 때, 자, 이렇게 반격하는 수, 네, 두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실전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강의에서 배우셨던 내용들을 이렇게 하나씩 확인이 가능한 그런 수순이 되겠습니다. 네, 재미있으셨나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중앙에서 흑돌을 잡는 거, 그리고 좌변 쪽에서 연결하는 법, 이런 것을 좀 알아봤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